안녕하세요. 저는 펠른이라는 에프앤비 브랜드와 몽교라는 광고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박성호라고 합니다. 펠른은 그 고객들한테 다양한 그런 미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브랜드고요. 좀 개개인들이 이 공간에 와서 이 커피라는 콘텐츠를 좀 밀도 있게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포인트로 좀 이렇게 바 형태로 공간 구성을 해서 직접 바리스타들이랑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 있고, 이 가구의 이 나무 톤과 은은한 황색 조명들을 좀 활용해서 공간의 무드를 좀 만들어 봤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카페랑 파인 다이닝이랑의 중간에 약간 포지션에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예약제 카페이기도 하고 한 시간 반 정도의 페어링 코스를 저희가 진행을 하거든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디저트를 좀 특별하게 먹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이 공간에 와서 좀 즐기시고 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좀 몰입하고 있는 시장이 논알콜 관련된 시장이에요. 우리가 만드는 제품이 술을 좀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그 개발의 시작이었고요. 위스키 모양의 병과 위스키 느낌이 나는 어떤 커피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디자인의 그 제품을 저희가 직접 생산해서 제작을 하게 됐고요. 디자인이 잘 됐다고 이제 칭찬을 많이 받아가지고 여기저기 상도 받고 그랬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타는 차인가 혹은 높으신 분들이 타야 되는 차인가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살짝 올드할 수도 있겠다라는 편견이 좀 있긴 했었어요. 이게 막상 타보니까 되게 트렌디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이 좀 놀랬고, 그 차의 어떤 디자인을 평가할 때 전면부의 디자인이 어떻게 되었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 케이에잇 같은 경우는 전자식 라이트나 이런 앞에 부분이 굉장히 트렌드하기는 한데 웅장한 느낌? 그 세단만의 어떤 느낌들도 빠지지가 않는 것 같아가지고 그 두 개 밸런스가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희가 이제 펠른 공간을 구성할 때 되게 집중했던 부분이 바 형태의 약간 개방감, 두 번째로 이제 조명이에요. 케이에이트 관련해서 보니까 비슷한 접점들이 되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들이 들었는 게, 첫 번째로는 일단은 시원하게 빠져 있거든요. 운전석이 굉장히 좀 넓은 편이고 수평형으로 길게 이제 빠져 있는 것 같아서 되게 개방감이 좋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라이트 구성이 되게 재밌다, 그리고 좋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공간 구성을 하면서 신경 썼던 부분이랑 닮았다라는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펠른을 실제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모 회사가 이제 그 몽규라는 광고 회사거든요. 저희가 아무래도 광고업을 주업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촬영할 일들이 되게 많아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어, 원래는 이제 제가 그 예술학교에서 영화를 전공을 한 학생이었는데 세상에 되게 뛰어난 감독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찍이 저는 좀 진로를 프로듀싱을 하는 프로듀서로 좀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 기획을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훨씬 더 잘 맞아가지고 광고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아가 이제 강조하는 어떤 밸런스나 품격 이런 부분들이 저희 펠른의 키워드랑 되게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들을 기아의 행사에서 좀 제공을 하면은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잘 성황리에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저희 브랜드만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특이점이 있었다기보다 그냥 행사장 자체가 되게 재밌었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었던 것 같고요. 케이에이트라는 모델 자체가 새롭게 이제 보여주는 어떤 고급화된 모습들의 차별성을 좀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품격에 누가 되지 않게 제공한 서비스도 좀 더 밀도 있고 좀 고급스럽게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영종도의 구베터라는 데를 가는데 잘 모르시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공간이어가지고 좀 쉴 때나 놀러 가고 싶을 때 자주 가는 곳입니다. 평소에 그 이동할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차를 이제 운전하면서 혼자만의 어떤 시간들을 갖는다거나 이동하면서 좀 생각을 한다거나 전화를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운전을 막 엄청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관심이 많고 승차감이나 차량 내부의 기능들에 대해서 항상 관심 깊게 좀 지켜보는 편입니다. 장거리 운전들 되게 자주 하다 보면은 허리나 이런 게 진짜 안 좋거든요. 네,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에르고모션이라는 시트 기능이 있어가지고 일종의 약간 안마를 <laughs> 받는 느낌, 뭐 자세가 좀 교정되는 느낌, 이런 것들이 장거리 운전할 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는 크루즈 기능인데 케이 에잇이 되게 크루즈 기능도 안정적으로 되게 잘 돼 있다는 느낌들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차선 유지 같은 경우도 커브 돌 때는 차선 유지 장치를 믿지를 않는 편인데 케이 에잇 같은 경우는 되게 스무스하고 좋았어요. 그래서 뭔가 차선 유지 장치가 기존의 다른 차보다 업그레이드된 뭐 버전 투가 들어갔나? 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군대를 갔는데 마침 그때 이제 간부분들 운전하는 운전병을 뽑는다고 해가지고 운전에 워낙 자신이 있으니까 운전병을 했었는데 의전 운전법이 따로 있어요. 방지턱을 넘을 때는 N으로 돌려놓고 방지턱을 넘어야 된다고 그런 가이드들이 있는데 그때 제가 탔던 차가 오피러스라는 차였어요. 수동으로 승차감을 만들어야 되는. 근데 이제 케이 에잇 같은 경우는 프리뷰 전자제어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턱 같은 거를 넘을 때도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이걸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이게 기존에 제가 수동식으로 했었던 그런 의전 운전들이 이제는 자동으로 다 돼 있어가지고 편하게 됐구나. 군대를 제가 십 년만 더 늦게 갔으면은 더 편하게 운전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케이 에잇을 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바다 되게 좋아해가지고 좀 쉴 때 바다 보러 많이 오는 편이기도 하고, 시야가 바뀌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머무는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에 대해서 되게 어, 집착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런 관점에서 공간이 엄청 편안하다? 이런 생각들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엔진 감이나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밸런스가 좋다, 이런 어떤 느낌들이 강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사운드 시스템. 그래서 기존에 타던 차도 다른 거는 다 깡통인데 <laughs> 그 사운드 시스템은 제일 좋은 걸로 옵션을 했었어요. 그래서 케이 에이트 타자마자 굉장히 큰 음악도 틀어보고 여러 가지 이제 사운드 테스트를 했을 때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항상 목표로 두고 있는 게 뭔가 계속 새로운 것들을 주장하고 새로운 것들을 보여줘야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장이 있기 때문에 우리만 할 수 있는 게 뭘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 우리가 만드는 어떤 브랜드나 우리가 만드는 어떤 콘텐츠들이 세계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그걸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